가을 새학기가 시작되는 9월에 학교급식을 먹고 탈이 나는 사고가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10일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최근 2010년에서 2014년까지 5년간 학교급식에 따른 식중독 사례 220건을 분석한 결과 9월 식중독 발생 건수가 33건 15.0%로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한 달 평균 6.6건의 식중독이 발생한 셈입니다. 이에 따라 식약처는 교육부 지방자치단체, 소비자식품위생감시원과 함께 24일부터 다음 달 4일까지 학교급식 식중독 예방 합동 점검을 벌입니다. 하반기 점검 대상 학교 4,368곳을 포함해 과거 식품위생법 위반 이력이 있는 학교 식재료 공급업체, 학교 매점, 익히지 않은 비가열 식품을 만드는 업체 등이 주요 점검 대상이라고 합니다. 특히 점검단은 방학 동안 사용하지 않은 급식시설과 기구의 세척 소독 상태, 식재료 위생 및 보관 상태, 유통기한 경과 제품의 사용 여부, 식품용수의 수질, 조리 종사자의 개인위생 관리 등을 살필 예정입니다. 아울러 식약처는 앞으로도 학교 급식시설, 식재료 공급업체 등에 대한 급식안전 관리에 보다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